혼돈의 2000년대 PC방에 가면 아저씨들이 담배를 피면서 와우를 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었는데요. 초등학생이었던 저는 메이플이나 개뎀 같은 게임을 즐겨 했습니다. 20년이 지난 지금 집에서 와우만 하는 인생을 살고 있는데 이렇게 재밌는 걸 몰랐던 게 너무 속상합니다. 오늘은 와우에 대해 알아봅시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와우는 전략 게임인 워크래프트 1, 2, 3, 그 이후 워크래프트 시리즈의 세계관을 바탕으로 등장한 작품인데요. 2004년, 한국에서는 2005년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워크래프트의 인기가 있었기에 등장하자마자 큰 인기를 가지게 되었는데 그 영향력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세계 게임 명예의 전당에 최초로 등록된 6작품 중 하나이며 미국 컴퓨터 역사 박물관이 선택한 전세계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소프트웨어 7개 중 유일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국내 역시 상황은 다르지 않았는데요. 한국에서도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신박하다라는 용어가 와우에서 나온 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신박하다 뿐만 아니라 게임을 하다가 부모님이 갑자기 부를 때 쓰이는 엄크 같은 단어 땡땡 크리 역시 와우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한 아이템에서 시작된 종결자, 와우 종족 특성에서 시작된 종특, 대사에서 시작된
혼돈, 파괴, 망각.
혼돈 파괴 망가, 한 유저의 닉네임에서 등장한 킹왕짱, 마무리 일격, 막역, 현재는 막타로 대체되었죠. 많이 쓰이는 태세 전환 또한 전사가 태세를 바꾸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롤의 우디르가 대중화시켰죠. 끔살 역시도 와우 갤러리의 꾸준글에서 시작됐습니다. 돛거 역시 바람의 나라에서 도적을 빨리 치려다가 첫 탄생했지만 와우 레이드에서 불가축 천민인 도적들이 레이드의 선착순으로 들어가기 위해 도적 유저가 필요할 때 빠르게 도적 손을 치려다가 돛거 손이 되어 대중화가 되었고요. 현재도 많이 쓰이는 용어들로 와우는 국내에 큰 영향들을 끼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밈들 역시 많이 등장했는데요.
팀의 체력을 책임진다. 인간 성기사 뿌뿌뿡!
인간 성기사 뿌뿌뽕,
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 있대.
비호감송 패러디, 남자 성기 삼리당, 성기사 is king, 돈가스 주먹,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마차를 끌고 모래 언덕을 지나네.
아 이거야?
이빨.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등 여러 짤들이 탄생하게 됩니다. 와우는 인터넷 속에서 큰 영향을 끼친 만큼 그만한 인기를 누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해봤습니다. 와우 클래식을 시작했는데 와우에는 기존 RPG들과 다른 낭만이 있습니다. 보통 RPG 게임들은 혼자서 퀘스트와 몬스터를 잡으면서 레벨업을 하고 보스 레이드 정도만 사람들과 하는데요. 혼자서 보스를 잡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하지만 와우는 게임 특성상 혼자서가 불가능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타 RPG 게임에서의 흔한 몬스터들도 와우에서는 두 마리 이상 붙으면 상당히 상대하기 까다롭고 죽기 마련인데요. 레벨업을 위한 기본적인 퀘스트들 또한 저렙 구간에서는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퀘스트들도 상당히 많이 존재합니다. 불가피하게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을 해야 하는데 온라인 속에서 타인을 만나는 것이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한번 경험하고 나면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세상이구나. 저 역시 RPG 게임을 할 때는 웬만해서 솔로 플레이를 하는 유저로서 타인과의 소통을 거의 하지 않는데요. 어느 한 사제님을 만나고 함께 퀘스트를 깨고 함께 던전을 가고 함께 길드에 들어가면서 와우라는 게임뿐만 아니라 사람들 간의 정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학창시절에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가 비교적 쉬웠습니다. 함께 학교를 다니거나 학원을 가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인이 된 후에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는 예전 같지 않습니다. 와우에서는 이런 낭만들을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게임 자체도 매력있을 뿐더러 사회적 동물인 사람의 본능을 채워주기 때문이죠. 와우 클래식을 아직 안 해보셨다면 한번 해보세요. 와우 클래식에는 낭만이 있습니다.